어우. 오.
안쪽. 안쪽이야. 이쪽에?
Men de sa att de inte hade bilar när jag bokade, men nu.
No, only walking.
Only walking. How much?
1,100.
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선물로?
Frågade om jag skulle ha bil och så.
아, 물 사는
아, 여기는 앞에 많이 있어요.
아, 저 앞에 많이 있어요?
네, 많이 있어요. 여기는 또 있어요. 저기 가게 있어요.
아, 감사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한국말 하시 깜짝 놀랐네.
자기가 처음에 영어로 물어본 거지?
어, we need some water 했거든.
한국말로 이래?
그러니까 아니, 한국말 좀 해요. <laughs> 아, 물 어디서 사요? <laughs> 아, 여기 많이 있어요.
물 좀 사가자. 어, 물 크고 좋네.
물집이었어?
어? 물 좀 한 두 병 사.
이 카트다.
어. 안 들어갈래다.
오? 오?
아, 오른쪽.
SS 56?
โอลุมาร์กนะคะ
오르막?
ค่ะ
오케이. Good. 어우! 양잔디? 오케이. Good shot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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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오, 좋은데?
오, ตกไป เลย
오.
한번 쳐줘. 에이, 플레이.
Good shot!
아유, 이게 진이 빠져서
응.
몸을 못 잡고 있겠네.
길다. 간다. 오케이. 요 정도로 굴려야 되는구나.
오, good shot.
엄마, 멈춰. 너무 잘 굴러.
Nice on. 아, 씨. 퐁당, 퐁당?
너 홍나
One more, one more.
혼자 없어.
퐁당 없어? 아니, 왜 이렇게. 다시.
아이, 삑. 오.
아이.
오케이 해주마.
아이. 오케이. 오케이.
โอ้โห เดี๋ยวผมถามพี่กันเลหมดยังฮะ?